드라이버 한번 쳐볼까요?
다시 해볼까요?
네. 빼고 쓱 스윙. 아, 하체가 확실히 조금 아쉬워. top에서 여기가 좀 세요.
네.
한번 백스윙 한번 올려볼까요? 하나, 스탑 왔으면 그 다음에 둘, 하체 쭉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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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그러니까 봐봐, 지금 이거 동작만 하고 있잖아요.
네.
다시 하나. 내가 이걸 당기기 위해서 둘 들어가 빡! 여기, 여기가 쭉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예, 뭔가 너무 여기만 너무 돼요.
아, 이렇게요.
다시 한 번 더. 예, 하나 꽝. 예, 다시 한 번 더. 제가 잡아줄 테니까 당겨요, 당겨.
네.
빵. 오케이, 다시 하나 빵. 빵. 오케이, 빵. 오케이, 뭔가 이런 느낌이어야 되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혹시 그 헬스장에 케이블 같은 거 있으면 그 선수들 많이 하는 게 예를 들어 이게 딱 잡고 빵!
네. 아, 땡기는 거.
예, 빵 당기는 걸 좀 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막 이걸로 당기는 게 아니라 저희 이 코어로 막, 막 당기는 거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이 무게감을 내가 하니까는 확 텐션이 되잖아요. 여기 내쁘고 있으면 이것만 되고 이걸 당겨야 돼.
네. 그쵸. <laughs> 아, 그렇구나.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데 방금 제가 잡았는데 형님 뭐, 뭐 <laughs> 이게 이것만 하는 느낌이니까, 예.
<laughs> 맞아, 맞아.
뭔가 방금처럼 당기는 느낌. 다시 빈스윙.
아, 땡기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하체가 결국은 공을, 그러니까 스윙을 하기 위해서고 스피드 내고 헤드를 휘두르기 위해서 내야 되는데 동작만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지.
네. 네. 아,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예, 예, 예. 쓱. 꽝. 백스윙을 할 때 몸 너무 쓰지 말고 약간 너무 빨리 들, 돌아가거든요.
아, 아,
백스윙. 예, 하나, 헤드. 헤드부터 빡. 오케이. 아, 나쁘지 않은데 상체 공 더 봐야 돼.
아.
지금 허리가 도는 게 아니라 이 가슴이 도는 느낌이거든요. 어, 와서 하나, 빵.
아, 이게 돌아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붙이면 저, 제 명치는 아직 공 보고 있는 빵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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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려고 하는 이미지가 좀 있어요.
네. 네. 아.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아, 아, 아,
네. 이렇게요. 쓱 하나, 빵. 오케이. 지금 잘 봤다.
아. 아, 그렇구나.
오히려, 예. 그러니까 방향이 좀 좋아요.
아.
네. 공은 좀 덜 맞았어도 다시 하나, 오케이.
네.
어, 좋아, 좋아. 다시. 자, 공, 멀, 가, 내 명치랑 머리 공 더 보고, 자, 팔로우에서 끊어볼게요.
네. 아, 팔로우 하세요?
피니시 안 하더라도. 자, 하나, 빵, 스탑. 오, 왼발, 자, 스탑. 이게 사실은 더 들어갔어야 맞고, 이게 왼팔.
아, 이렇게요?
이, 이렇게 끝내보세요.
아, 이게 또 땡기는구나.
오히려, 예, 오히려 추, 왼팔이 좀 뻗어져 있는데 채는 휙 넘어, 넘기는 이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아,
계속 하나, 둘, 흔들흔들. 예, 봐봐요.
아,
여기서 빡! 이게 아니라 하나, 둘, 하나, 둘, 예, 가야지, 가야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예, 가야죠. 그렇게 가야지. 세게 안 쳐도 되니까 그렇게 흔들어서 맞춰보세요.
네.
예, 하나, 둘, 오케이. 헤드만 편하게 쓱. 예, 다시 하나, 헤드. 예, 몸 많이 돌지 말고 공 보고 있어요. 그냥 헤드만.
네.
예, 다시 힘 빼고 쓱. 예, 편하게 한 번 더.
네.
쓱. 편하게. 뭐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올라갈 때 이렇게 막
네. 그렇구나.
약간 이런 이미지가 좀 있거든요. 네, 패스 하나, 쓱.
아,
네, 가볍게.
네.
다시 빈스윙.
하나, 헤드, 둘. 예, 다시 백스윙 하나. 백스윙 쓱. 스탑. 이렇게 꺾지 말고 뭔가 해, 해 느낌이 이렇게. 예, 다시.
아.
아, 왼손 등. 하나, 둘. 오케이. 아, 지금 스윙 볼이 약간 이런 볼발이 나와야 돼. 지금 살살 쳤을 때.
낮고 왼쪽으로.
예, 다시 한번 더.
아.
살살 치면은 낮게 가야 맞아요.
아.
예. 왼손 등 스윙. 그렇지. 예. 계속 회원님 느낌에 해봐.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회원님 느낌에 백스윙 하나 오면 내 이 페이스면이 내려올 때도 약간 공을 보면서 내려온다.
아.
약간 이런 상상을 하고 한번 쳐보실게요.
그렇구나.
그냥 막연히 내려버리면 헤드가 이렇게 보시면, 예, 그죠.
아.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봐봐요. 여기서 제가 왜 이거를 또 신경 쓰라고 하냐면, 그러니까 안 해도 돼요.
네.
막 프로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도 똑바로 내릴 수 있는데, 일반 분들은 이렇게 꺾이는 순간 내려오는 게 봐봐.
네. 네. 네.
그대로 내리면 이렇게 와요.
맞아요.
이렇게 보이죠.
맞아요.
헤드가 벌써 이 앞에를 보면서 내려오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맞추려면 그냥 확 써줘야 돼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백스윙 왔다가, 자, 헤드가 제가 공을 보는 느낌으로 살짝 내리면, 예, 예, 그냥 공을 계속 보고 있는 상태로 그대로 들어올 건데, 아까 회원님 이렇게 되면 보이죠?
아, 닫혀 있구나. 네네.
완전 열려있죠. 그래서 이제 생크가 날 때도 있는 거고, 봐봐요.
아. 네.
여기가 나, 나와 있잖아. 지금 이렇게 보면 나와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 생크가 나거나 열려 맞거나 뭐 이렇게.
아.
근데 이게 헤드가 공을 보면서 내려온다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음.
쓱. 오케이. 저는 이게 좋아요. 지금 이 정도 스윙을 했으면 저탄도로 가야 맞아.
아.
이거보다 더 놔줘도 돼요.
아.
나중에 빵 때렸을 때 빵 떠서 가는 거고, 지금같이 툭툭 칠 때는 좀 낮아야 돼.
네. 낮게. 네.
어우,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이렇게만 쳐도 제가 봤을 때 회원님이랑 같이 치는 분들이 공이 얼마나 가는지 모르 비슷하게 갈걸요? 페이스면이 계속 공 보면서 가는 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밑으로 보인다. 이렇게.
예. 올라갈 때마저도 약간 공 보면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올라갈 때, 여기서 백스윙 올라갈 때도 뭔가 공을 보면서 지금 보이죠?
아. 네.
이렇게.
네.
공 다시 너무 안쪽으로 빠졌어. 네, 그래서 예, 뭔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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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돼버려요.
네. 네.
완전히 열렸잖아요.
네.
근데 공을 보면서 갔다가 내려올 때도 공 보면서 내려, 얘는 공 보면서 내려오는데 뭐 나머지 이제 몸이 뭐 자양자 해주면서 만들어내는 거고, 그래서 공을 보면서 내려온다.
네네네. 하체 움직이고. 음.
예, 이렇게 상상하고 가볼게요.
네네.
쓱. 근데 형님이 아마 영상 찍어서 보시면 큰 차이는 안 나요.
아, 그래요?
예, 그냥 진짜 이만큼 손목이 이만큼 펴졌네. 예, 좀 이따가 한번 봐보시면 좀 다를 거예요.
아. 네네.
자, 쓱 하나 스윙. 근데 약간 앞으로 나오는 거, 지금 아, 여기 맞을 때 백스윙 왔다가 지금 약간 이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힐 쪽에 맞았거든요.
이렇게요? 아. 네.
그러니까 이쪽 앞쪽 나와서, 네, 와서 똑같은 느낌으로 하는데 내 채가 공이 여기 있으면 약간 뭐 이렇게 지나가겠다라는 상상하면서 한번 가볼까요?
아.
네.
아.
가볼게요 한번.
아, 그렇지. 이게 나와야 돼, 이게. 어, 피니시 가보세요. 한번. 이거, 지금 이것도 이백이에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이렇게 많이.
키 골라줬는데.
예, 캐리로 지금 한 백칠십오, 막 백칠십팔 이 정도 떨어졌거든요. top line이 백칠십팔인데 캐리 거기니까는 그냥 가면 이백 이상 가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쳐도. 예.
아, 이렇게 쳐도 가는구나.
네, 다시. 피니시까지 한번 가볼게요, 이제.
네네.
자, 쓱. 스윙, 스탑. 그래서 다리가 더 쭉 들어갔어야 됐고, 몸이 너무 제껴지지 말고, 예, 채가 넘어가서.
아,
근데 이쪽이 너무 나오거든요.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뭐랄까. 여기서 백스윙 할 때 백스윙 어드레스 왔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좀 덜 나오고 이제 팔이나 이게 나가가지고 맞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와서 이런 식으로 맞아야 되는데 지금 뭔가 이렇게, 예, 약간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아, 이렇게 한다는 아, 네네.
근데 여기서 어떻게 보면 팔이 그냥 헐렁헐렁 툭 툭 이렇게 맞춰 이렇게 가는, 가서 피니시 이렇게 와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약간 이런 이미지.
아,
예. 스윙 스탑. 그렇지. 여기만 좀 안 제껴졌으면 됐고. 어, 지금 볼 좋다. 오히려 감겼는데 딱 페이스면에 맞은 느낌.
네.
닫혀 맞아서 그렇지.
아,
이거 다리가 이렇게 힘 빼.
아,
예. 이렇게 피고. 예. 그러니까 여기를 너무 버팅기는 느낌이 아니라 들어가야 돼. 다시 한 번 더. 피니시 한번 잡아드릴게요.
아, 네네.
자, 하나 쭉 들어가서, 예, 이렇게 뭔가 이 발이 구십 도, 코가 너무 눌려 있지 말고 편하게, 예, 구십 도 이렇게 되어 있, 있으면 좋은데 약간 이렇게 있을 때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구십 도. 아, 네.
예, 이렇게까지 간다.
아,
예, 다시.
이건 더 돌아오면 안 되는 거죠?
예, 그거는 상체만 제껴진 거니까. 예, 다시. 이게 느낌이 약간 이랬으면 좋겠어요.
네.
어드레스 왔다가 하나, 그 다음에 둘 했을 때 이 허벅, 잠깐, 양쪽 허벅지가 다시 한, 다시 어드레스.
네. 붙어요?
하나, 양쪽 허벅지가, 자, 구분 동작 저랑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여기서, 자, 하나, 무릎, 이 허벅지가 붙어. 그 다음 둘.
아,
약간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면 아마 형님이 좋아하는 피니시 나올 거예요.
몇 킬로 준 거 아닌가요?
근데 약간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여기.
아, 이렇게요?
예, 그렇게 나오는데, 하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구분 동작 하면 이 양쪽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봐요.
네.
무릎, 무릎이랑 이걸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둘. 이렇게 되면 피니시 모양이 여기 공간이 없잖아요.
네.
근데 아까 제가 막 붙이려고 했잖아요. 형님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돌아간 거지.
아, 이렇게 됐구나.
예, 예, 다시.
아,
근데 이거를 앉지 말고 뭔가 제가 구분시키려고 이렇게 한 거고, 뭔가 이렇게 들어간다 생각하면, 예, 양쪽 허벅지가 좀 회원님은 붙어서 들어가는 느낌.
네. 네.
스윙. 예, 뭐 그런 식으로.
음, 네.
예, 모양만 봤을 때는 이게 훨씬 나아요. 예.
아,
다시 고개 상체 제껴지지 말고 지금도 뭔가 하늘 보잖아요.
아, 네.
회의 느낌에 약간 빵 스윙을 딱 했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내 느낌에 뭔가 이 공 치고 나서 이쪽?
네.
이쪽을 보고 있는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예, 밑에 쪽. 근데 얘는 넘어가 있는 약간 이런 동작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얘는 막, 막 상체가, 아, 예.
아, 과도하게 하는구나, 내가.
이렇게 제껴져. 예. 밑에 봐요. 밑에 더. 아니, 다시 한 번 더. 상체 너무 많이 돌지 말고 해보세요.
네.
백스윙 하나, 스윙, 스탑. 그렇죠. 뭔가 이렇게 빵 하고 얘는 다 넘어가 있는데 다리는 들어가 있고 뭔가 이런, 이런, 이런 뭔가 이, 이쪽 보는 모습.
네.
예. 근데 형님은 막 이렇게 제껴져요.
아, 네, 맞아요.
예. 이렇게 가지 말고 다시.
여기까지만.
예. 오케이. 어, 스윙 좋다.
맞아요?
예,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되나? 다리, 다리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어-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예?
다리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떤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회원님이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거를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좀 덜 나오게 되고, 예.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시각적으로도 이뻐요. 일단.
아, 그쵸.
예. 약간 그런 거. 나중에는 막 붙이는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 회원님은 약간 붙이면서 들어가려고 하는 게 그 뭐랄까 동작에도 맞는 것 같아요.
네. 신기한 거예요.
예. 막 앞으로 나오고 배치기 하고 막 이런 게 좀 사라질 수 있는.
음, 아, 안 붙이니까. 네네.
네. 예, 이렇게 가볼게요.
음.
계속.